저 어메스 밀솔루션이라는 부문 평가를 맡았습니다. 어, 일단 보이는 거 비주얼도 좀 괜찮을, 괜찮아야 될 것 같고, 신선 명장이니까 <laughs> 좀 신선함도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맛 부분도 괜찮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맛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어쨌든.
농산부문 신혜점 김승어.
예, 저 롯데마트 입사 이래 가장 오늘 기쁜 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를 도와서 같이 이제 고생했던 친구이자 어, 동료인 어, 저희 삼인방 어, 너무 감사하고요. 예, 고객님들이 뽑아주신 롯데마트 명장인 만큼 어, 롯데마트의 어, 발전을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어, 일단 너무 참여, 참여를 하신 분들이 너무 집중을 하시고 그리고 진심을 다해서 소비자들에게 이제 뭔가 알려주려고 한다는 그 모습이 너무나도 어, 진심이 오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저도 기분 좋고 오늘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어, 오늘 참가를 하고 나서 진짜 롯데마트가 이렇게 진짜 진심을 다해서 뭔가 소비자들에게 다가가려고 한다라고 하는 걸 좀 많이 느껴서 오늘 되게 기분 좋게 어, 보고 간 것 같습니다.
Health is everything. 롯데마트.